전자계약서 작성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전자계약 메뉴는 마이데스크에 있습니다. 메인 화면 중간 퀵 메뉴에 전자계약 현황을 클릭하여 이동합니다. 마이데스크 전자계약 현황의 계약 현황 목록을 확인합니다. 전자계약은 기존 견적 정보나 수의계약 등을 진행하고 계약 방식을 계약서 방식으로 선택한 경우에도 작성하지만 전자계약서만 작성할 수도 있습니다. S2B에서는 이를 신규 계약이라고 합니다. 신규 계약 체결은 계약 현황 목록 상단에 계약서 작성이라고 된 버튼을 클릭하여 시작합니다. 먼저 목적물 구분을 선택합니다. 물품, 공사, 용역 중 선택사항에 따라 적정한 계약서 양식을 채택하여 작성합니다. 대표적인 물품으로 선택하여 진행하겠습니다. 계약서 작성 화면입니다. 계약 일자는 마지막 서명 단계에서 작성합니다. 계약 진행건과 달리 계약관과 계약 담당자를 직접 입력합니다. 기관장 성명과 담당자 성명을 입력합니다. 계약명을 입력하고 발주처 관리번호는 참조할 만한 번호를 입력합니다. 계약 방법은 수의계약과 입찰 중 진행했던 계약 방식을 선택합니다. 계약 금액을 입력하면 계약 보증금률 설정값에 따라 계약 보증금이 자동 계산됩니다. 계약 보증금 지급 방법도 선택하고 주소와 계약 기간을 설정합니다. 지연 배상금률을 선택한 후 하자 보증금 납부 여부에 따라 하단 방법과 비율의 입력 여부를 결정합니다. 청렴서약서는 S2B 제공 양식을 사용하면 서식 보기를 클릭하여 제공 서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요기관의 양식을 사용하는 경우 하단에 양식을 첨부하는 란이 나타납니다. 계약자는 S2B에 등록된 공급업체 중 조회하여 선택할 수 있습니다. 조회창에서 검색 후 하단의 적용 버튼을 클릭하면 업체 정보가 반영됩니다. 추가 등록할 서류가 있다면 첨부합니다. 입력한 내용을 그대로 업체에 초안 전송하거나 임시 저장합니다. 계약 작성 후 초안 전송한 건이나 임시 저장한 건은 전자계약 현황 중 계약 현황 목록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각 계약 상태별로 선택하여 조회하거나 여러 가지 조건별로 조회할 수 있습니다. 목록에서 각 상태는 색상이 다르게 표시됩니다. 계약 현황은 완료나 해지되지 않은 모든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초안 전송 후 초안 확정 및 공급업체 서명 단계를 거치고 마지막으로 수요기관 서명 대기 중 상태가 되면 최종적으로 서명을 진행합니다. 수요기관 최종 서명 시 계약일자를 확정하며 계약일자는 현재일 또는 과거일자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미래일자는 선택할 수 없음을 주의합니다.
내용 확인 후 문제가 없다면 서명하기를 클릭해 서명을 진행합니다. 서명 시 사업자용 범용 공동인증서가 꼭 필요합니다. 공급업체가 요청한 첨부 파일이 잘못된 경우 수정 사유를 입력한 후 첨부 파일 수정을 요청합니다. 잘못된 계약은 폐기 사유를 입력하고 폐기 요청합니다. 이 단계에서 공동인증서 절차가 필요합니다. 공급업체에서 폐기를 승인하면 최종 폐기됩니다. 수요기관의 서명까지 완료된 계약은 전자계약 현황의 계약 완료 목록에서 확인합니다. 목록 중 관련 공고 확인 항목에서 시스템을 통한 계약건인지 신규 계약건인지를 확인합니다. 시스템 계약 진행건은 내용 보기 클릭 시 상세 계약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약 상태 버튼 클릭 시 작성한 계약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성한 계약서를 계약서 양식으로 출력하는 경우 하단의 전자계약서 출력 버튼을 클릭하여 출력하거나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공급업체에 요청한 첨부 파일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1,000만 원 이상 계약건의 경우 인지세 납부를 확인받아야 합니다. 확인받으면 왼쪽 상단에 인지세 납부 확인 도장이 찍힙니다. 문제가 있어 완료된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 계약 완료 목록에서 목록 하단 스크롤을 오른쪽으로 옮겨 해지 요청 버튼을 확인합니다. 계약 해지 요청 버튼을 클릭하면 해지할 수 있는 화면으로 넘어가 해지 사유를 입력하고 하단의 계약 해지 요청 버튼을 클릭하여 해지를 요청합니다. 계약 상대자가 해지 요청을 승인하면 최종 계약 해지가 완료됩니다. 이 단계에서도 공동인증서 서명을 합니다. 이렇게 해지된 건은 전자계약 현황의 계약 해지, 계약 폐기 현황 목록에서 확인합니다. 계약 해지 상태 버튼 클릭 시 상세 계약 내용과 해지 사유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자계약 현황 중 변경계약서 작성 목록은 시스템 계약건의 경우 시스템상 변경계약 진행 후 계약서를 변경하는 목록입니다. 신규 계약의 변경계약은 기존 계약을 폐기 후 새로 작성해야 합니다. 다음 인지세 납부 현황 목록은 1,000만 원 이상 계약건의 인지세 납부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주 묻는 질문과 답변을 통해 S2B에 대해 더 알아보시기 바랍니다.